덜 무서운 불닭 볶음면 라이언한테 혼나요. 라이언이 어디 건데요? 먹었어요? 잠시 후 디라이언 목소리 들어보세요. 그리고 애기들을 시끄럽게 혼내기 시작한다. 그럼 시작한다. 너도 나와! 깜짝 놀랐어. 무섭다고. 와우! 라이언이 하지 말라고! 아우! 야, 왜? 곰돌이 옆에 갔어, 곰! 어저니 가지 마! 오잖아야! 어디서 못해, 배가 꼭! 오늘부터 라이언 옆에서 저! 싫어요! 나가라! 어저니 가자! 알았어! 한 번만 딱 그래봐라. 디라이한테 진짜 많이 혼날 줄 알아. 알았어? 너희들은 내일 라이언 여기 쫓아. 싫어요! 도망가자! 야! 그러죠 얘기해. 너희 다 끌었어. 내일 딱 보자. 너희들 가세요. 너희들은 오늘 저마저라 맞아. 아우 진짜 애기들 정말 못 말린다. 그라요. 가자. 가자. 너희들 감옥에 가! 말 안 돼, 그만. 이와! 라이언이 하지 말라고 했지. 아우! 아, 으아, 아으, 진짜, 애기들 정말 못 말린다고. 그 나여금. 가면 라이언은 진짜 많이 혼날 줄 알았고.